좋은 아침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준케이입니다. 예. 아침마다 코가 막혀요. 코가 막히고 기가 막히고. 예, 미국 증시는 어저께 잘 끝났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보시면 반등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저점이 좀 상승하는 모습이죠. 저점 상승, 어떤 상승? 저점 상승. 저점 상승인데, 일단 여러분들 어저께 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이슈가 있었는데, 어저께 그 뭐죠? 장 끝나고 이제 기아차 관련돼 가지고 이제 이슈가 나오면서 보시면 기아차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면서 기아차의 최대 주주는 누구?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 관련돼 가지고 어저께 시간에 기아차, 현대위아, 뭐 현대모비스, 뭐 그냥 지랄 발가지고 다 겁나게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 무슨 시가총액 뭐 4조 5조짜리들이 뭐 시간에 상한가를 가고 이렇게 하니까 요즘에 코스닥 종목을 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좀 그렇습니다. 제주은행 이거는 네이버 인수 검토한 적이 없다고, 인수 나오고 얘기가 나왔는데 <laughs> 인수 검토 사실 무근이라고 또 얘기가 나왔죠. 요즘에 지니미즈부터 해가지고 요즘 기자분들 좀 트렌드인가 봅니다. 한다 그랬다가 안 한다 그랬다. 나중에 개미들 죽여버리는 거죠, 약간. 그래서 일단은 <clears throat> 얘네들은 이런 건 넘어가고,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자동차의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자동차의 날이고요. 애플카 관련돼 가지고 이제 얘기가 나왔는 것 중에 리포트를 좀 찾아봤는데, 얘네들이 뭐라 그랬냐면 미국에서 애플카 생산기지를 미국에 놓고 싶어 하는 것 같다, 애플 쪽에서는. 근데 생산 라인이나 그러니까 계열사들 쪽에서 그 부품들이나 이런 것들을 애지간해서 다 해결을 하고, 미국에 공장이 있고 생산이 가능한 라인이 현대차가 제일 유력하다고 합니다. 거의 유일무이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저께 기아차랑 애플카랑 뭐 이런 거에 대한 그게 뭐 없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애플의 그 계약 관련 내용은 다 비밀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부인을 한 거라고 보고요. 사실 뭐 공식적으로 부인한 것도 아니죠. 거기다가 지금 엎친 데 겹척으로 지금 GM 자회사 크루즈에다가 마이크로소프트 그 자율주행 협력이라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자동차의 날입니다. 진짜 오늘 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도 올라갔고요. 플러그 파워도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GM 글로벌 제너럴모터스 같은 경우도 어떻게 10%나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동차 종목들을 안 볼 수가 없는데, 일단 그래도 시장에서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시장에서 동시호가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지니뮤직 같은 경우도 시간에 하한가를 갔지만 다음날 웃기는 개소리 하지 마세요 하면서 그냥 갭이 10%가요 막 떴었잖아요. 동시호가 상한가까지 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 오늘 장초에 좀 봐야 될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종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KEC, 영화테크, 유니크, 동아화성 이거 4개를 말씀드렸는데 이건 GM 관련 종목이고요. GM 관련돼 가지고 자율주행 이전에 반도체 공급계약 부품이라든지 부품 기업으로 부각이 됐다든지 뭐 투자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슈가 있었던 종목입니다. KEC, 영화테크, 유니크, 동아화성인데 유니크, 동아화성, 유니크 KEC 같은 경우에는 쌍으로 엮입니다. 이제 그 GM이랑도 엮이고요. 그리고 애플카 자율주행차랑도 엮이기 때문에 예, 영화테크랑 4개 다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이게 4개 다 좋습니다. 자리도 다 좋고요. 4개 다 봐야 됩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고체 배터리 어저께 LTC랑 EG랑 새로 나왔습니다. 새로 나와서 새로 나왔는데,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를 매매를 잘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새로 나온 종목들 얘네 둘이 오늘 또 시간에 아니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LTC가 상한가 이후에 갭 뜨면서 또 강세를 보여주면 당연히 어저께 좀 떨어졌던 애들도 갭하락 시작해서 위로 올릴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thank you하게 먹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세 번째 우주 관련 종목들, 우주 관련돼서 지금 인공위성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무슨 뭐죠? 아리랑 X인가? 하여튼간에 뭐 그 말고도 뭐 딴 거 없냐 이렇게 해가지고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 나오고 있고 자리도 괜찮습니다. 쎄트렉아이, 인텔리안테크 두 개만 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그 애플카 기아차 관련돼 가지고 지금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자동차 관련 종목들이 다 올라갔거든요. 다 올라갔는데 얘나 갭이 시간에만큼 뜰지는 모르겠습니다. 시간에 이상 뜰 수도 있고 시간에 이하로 뜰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시간외를 안 뜬 종목들, 물론 저는 이제 시간외가 뜬 종목들 중에서도 매매를 할 수 있겠지만 줍줍이 여러분들 중에서 조금 이제 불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외가 안 올라가는 놈, 삼아알미늄, 얘는 시간에는 잘 안 올라가는데 끼는 분명히 있는 놈입니다. 삼아알미늄. 그리고 화신정공, 이 새끼는 애플카 관련 종목이긴 한데요. 애플카라기보다는 사실 이제 테슬라 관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얘는 화신이랑 화신정공이 두 개가 있는데 화신은 잘 안 올라가고요. 화신정공 이 새끼가 좀 터프한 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지금 이평선 탄 것 같아 보이는 모습에다가 시간에도 올라갔고 막판에 실렸지만 지금 이슈도 섹터도 겹치기 때문에 이 새끼 올라가게 되면은 좀 화끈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관련돼서 나라 삼아알미늄, 화신정공 이 정도 보고요. 그리고 바이든의 취임식이 21일, 그러니까 목요일 한국 시간으로 21일 오후 새벽 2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이든 관련 종목들을 또 봐야 됩니다. 또 봐야 되고, K 그린케미칼, 한손오름데코, 케이시코트렐, 제이씨케미칼, SDN, 신성이엔지, 한화솔루션 이렇게 있는데 그린케미칼의 시간으로 좀 많이 뺀 거 보면은 이제 한화솔루션, 신성이엔지 쪽에도 좀 거래량이 좀 실릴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이제 대장은 그린케미칼이기 때문에 그린케미칼을 봐야 되고, 플러스 알파로도 종목 봐야 된다 그러면 신성이엔지랑 뭐 한화솔루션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기술적 반등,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마지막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두 번째. 지금 보시면 여기 시간에 올라간 놈들 보면은 서연탑메탈, 서연 덕성 있잖아요. 이거 윤석열 관련 종목이죠. 윤석열 관련 종목인데 윤석열이 이제 만약에 1대1로 이낙연이랑 뭐 이재명이랑 붙어도 윤석열이 가볍게 이길 수 있다. 지지율로 따지면 지금 거의 뭐 40%대를 넘어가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와서 지금 시간에 상한가를 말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윤석열의 데이, 이재명 관련 종목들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시간에. 그래서 윤석열 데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 자동차와 윤석열 데이기 때문에 윤석열 종목도 당연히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은 뭐 워낙에 많이 아시니까 이제 이런 거는 그냥 본인이 매매를 자주 해봤던 종목들 사이에서 한번 깨작깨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장은 요즘에 서연탑메탈입니다. 보이베이스 전자가 약간 그 자동차랑 좀 엮이면서 조금 덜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서연탑메탈, 서연, 덕성 이 정도 여기 시간에 상한가 말았던 놈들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성은 상한가 못 말았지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개별적 기술적 반등 종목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제 디피씨 같은 경우는요, 어저께 그 투자사 보시면 투자사가 동남아 그래벨 투자에 대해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있다고 했습니다. 동방 기억나시죠? 쿠팡 나스닥 상장 기대감으로 세 방 갔습니다. 세 방. 세 방 갔었죠. 디피씨 안 갈까요? 제가 봤을 때 갈 것 같습니다. 얘네가 투자했다는 데가 그랩인데 얘네들 한 애들이 그 스탁 인베스트먼트가 아니잖아요. 스타인데 이름이 스틱 인베스트먼트. 얘네 스틱 인베스트먼트 자회사 지분 100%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피씨가. 그리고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투자한 그랩이 미국 나스닥의 상장 얘기가 나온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야 방탄소년단 때문에 물렸던 개미들이 존나게 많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상한가 한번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특히 여기 보시면 갭이 또 있어요. 웃기게 또 갭이 또 있기 때문에 요거 채우러 또 상한가만 말아주지 않을까. 특히나 나스닥 상장 이슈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건 솔직히 저도 몰라요. 그냥 디피씨 이거 뉴스 뜬 다음에 뭐 보면은 좀 중간에 상한가 좀 풀리긴 했지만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거 어떻게 잡아요? 예. 그래서 이런 디피씨라는 종목이 있고요. 그리고 기술적 반등으로 좋은 종목 지금 IMBC 있습니다. IMBC 이게 지금 무슨 그 최근 조만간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인사청 그러니까 개각을 한다고 좀 하잖아요. 그 부분들 장관들이 몇 명을 임명을 또 한다고 하는데 거기 관련된 거 좀 역시 엮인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IMBC 봐야 되고 유바이오로직스 계속 말씀드리는데 추세가 상승입니다. 예, 계속 봐야 되고요. 그 아남전자 이번에 좀 올라올 것 같고 오늘. 그리고 지금 자동차 차량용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칩스앤미디어랑 텔레칩스 얘네도 봐야 됩니다. 아, 진짜 종목 존나게 많죠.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 여기서 다 골라가지고 말씀하시면 좋습니다. 차를 좋아하시면은 차 관련 종목으로 하시고요. 윤석열 좋아하시면 윤석열 관련 종목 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미국 나스닥, 미국이 좋아 그럼 미국 나스닥 디피씨 한번 해보시고 <laughs> 나는 바이든이 좋아 그럼 바이든 관련 종목도 해보시고 뭐 그런 식으로 좀 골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뭐 풍력도 있고요. 되게 많아요. 지금 제가 관점을 어떻게 이거 새로 정리하느라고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새로 정리하느라고 이것만 얼마나 걸렸죠? 한 두세 시간 걸렸나? 물론 이제 이슈까지 다 확인하면서 새로 선별하느라고 그렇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오늘 이 정도 종목들 봐야 됩니다. 오늘 일단 종목들이 아니라 장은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오늘 화이팅 하시고 종목 잘 골라서 수익 많이 내시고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